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주제는 신뢰감 쌓기입니다. 그리고 목적은 파트너, 우리 팀원들 간의 신뢰를 형성하기 위해서 하는 프로그램이고요. 그리고 하여튼 방법은 여러분이 한 팀은 저 파트너끼리 한 사람은 안대를 쓰고 한 사람은 손을 잡고 저기 산책로 따라서 그 팔각정 있는 데까지 다녀오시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선 거기 가셔서 바꿀 거예요. 이해가시죠? 거기 바꿔서 안대를 바꿔 끼고 올 때는 반대쪽에서 인솔해서 오시면 될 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앞에는 우리 저거 태진 선생님께서 앞에서 인솔 하실 거고, 그래서 한 오 미터 간격으로 뒤에서 줄 따라서 그래서 단체 이렇게 해갖고 일렬로 이 열이, 이 열 되겠죠? 이 열로 해서 다녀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 안대 착용!
절대 마스크 벗으면 안 돼.
네, 마스크 벗으면 안 돼요. 그리고 뒤. 자,
You are still in my mind.
자, 서로를 잘 신뢰하십시오. 정보를 잘 주셔야 돼요. 피드백을 잘 주세요.
The truth is so hard to find. With all the things that's going on, I lost track, I felt so strong. I got you on my mind, but something's been done wrong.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thinking of what to make of me and my memories.
천천히요. 천천히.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dreaming of what it could have been besides memories. 'Cause I still need you.
출발.
You all I ever dreamed of.
It's lost in something deceitful. I've been left astray by the moonlight sweeping anonymously from within your home. You better hold me down. You better hold me down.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thinking of what to make of me and my memory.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dreaming of what it could have been besides memory. 'Cause I still need you. 'Cause I still need you.
자, 오신 분들은 지금 어차피 안대 벗으셔도 돼요.
I know you've been left out, but I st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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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ll need you. I know you've been left out, but I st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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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ll need you. I know you've been left out, but I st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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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ll need you. I know you've been left out, but I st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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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ll need you.
계단 하나 더, 계단 하나 더, 계단 하나 더. 자, 잘, 잘 오셨습니까? 자, 이제 파트너 바꾸겠습니다. 안대를 반대로 착용해 주시고.
자, 출발. 선생님 줄줄이 보내주세요. 줄줄이. 자, 출발.
지금부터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안내 말씀 드립니다.
느낌점 발표를 간략하게 한 번씩 들어보는 시간을 좀 가질게요.
안녕하세요. 식약처장 김남욱입니다.
우리 지민이부터 뭘 느꼈는지.
식사나 음료 섭취 전후로 또한 대화하실 때는 마스크
느낌점.
앞이 안 보이는데 친구가 말해주는
착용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장 이용 시에는 접종 완료 고객 네 명까지 사적 모임이 가능합니다.
오케이, 예성이,
무서웠는데 앞이 안 보여서 그걸
사적 모임 대외 적용 및 방역 패스 확인을 위하여 파트너가 필요한 증명서를 요청받을 수 있사오니 고객님의 협조 부탁드립니다.
성빈이,
지금 고객님과 마주하고 있는 파트너는
혁진이,
앞이 안 보였는데 친구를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입니다. 고객님의 끈적이는
성우,
친구를 믿으니까 안 무서운 게 사라졌던 것 같아요.
말 한마디가 파트너들에게 더욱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재성이,
오늘 용호를 믿지 못했는데 이런 계기를 통해서 믿을 수 있어요.
준혁이.
친구를, 친구를 잘 믿고 따라오니까 안전하게 온 것 같아요.
정아.
눈이 잘 보이는 거에 감사해요.
예?
눈이 잘 보이는 거에 감사해야겠죠.
아, 어우, 좋네요. 성준이,
친구를 좀 더 믿어야 되겠다는 걸 느꼈습니다.
재민이.
동료를 믿어야겠다는 걸 느꼈습니다.
어.
두려움은 믿을수록 작아지는 것 같습니다. 원래 재성이한테 신뢰가 없었는데 이번에 신뢰가 조금 생긴 것 같아요. 병혁이랑 더 친해진 것 같습니다.
어.
성현이 착한 아이인 것 같습니다.
민승이는 참 잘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민지 형은 믿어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친구를 믿으니까 든든한 것 같아요.
영준이도 믿어야 될 것 같습니다. 친구가 좋다는 걸 느꼈습니다.
유영이 덕분에 편하게 왔어요.
재영이랑 친구를 믿게 되었습니다. 동민이 덕분에 안 무섭게 잘 왔습니다.
뭐, 각자, 뭐, 다양하게 느꼈는데 공통된 건 하나 있죠, 그쵸? 이, 눈이 갑자기 안 보이니까 어떻게 돼요? 무섭죠? 예, 두려움이라는 게 찾아옵니다. 그치? 근데 옆에 누군가가 있다는 것 자체 하나가 어떻게 돼요? 그 두려움이 많이, 예, 사라지는 효과를 가져오죠. 그쵸? 자, 만약에 우리가 왔던 코스를 친구의 도움 없이 혼자 갔다 올 수 있다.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아까 거기 위치까지. 예, 당연히 없겠죠. 그쵸? 예. 근데 우리가 사, 살아, 사, 살아가는 길이 우리의 삶이 이렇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목표가 있죠. 내년에 성적도 내야 되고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이 꿈을 이뤄야 되는 시기입니다. 내년에. 그쵸? 근데 이게 혼자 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안 된다. 절대. 그쵸? 예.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그쵸? 하나가 돼서 서로를 신뢰하고 서로를 믿는 가운데 내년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제이, 제이슨이라는 팀이 이 믿음이 동반되지 않으면, 여러분이 서로를 신뢰하지 않으면, 어제도 얘기했지만 필패, 필패. 어떤 경기든 이길 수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준비가 되고 하나가 되고 서로를 신뢰한다면 승리는 예, 제이슨 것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의 이 느낌을 잘 잊지 말고 하여튼 서로를 신뢰하는데 더욱더 우리가 같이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